안녕하세요. 피부 전문가 이은영입니다. 기초 스킨케어의 첫 단계, 클렌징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클렌징은 씻어내니까 사람들이 아무거나 써도 되지 않을까요? 엄마들은 나는 옛날에 비누로 세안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어, 아무거나 씻어내 라고 클렌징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화장품, 피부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저는요, 클렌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 첫 단추니까요. 제가 클렌징에 대해서 아주 다양한 소문들을 조금 수소문을 해봤어요. 클렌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은 클렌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없나요? 라고 했을 때 클렌징을 나는 세 단계 한다, 다섯 단계 한다, 그렇게 단계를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잘 씻어낸다, 제대로 씻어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들입니다. 자, 우리가 피부에는 기본적으로 천연 보습막이라고 해서 수분과 유분을 함유하는 아주 얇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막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 막들이 이렇게 피부를 촉촉하게 그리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내는데, 너무나 강한 클렌저 혹은 너무나 많은 단계로 씻어내고 씻어내고 씻어내면 그 천연 보습막마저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자, 아예 막이 없는 내추럴한 피부는 공기 중에서도 탈수가 일어나고요, 외부의 먼지로부터 공격도 받고요, 자외선으로부터 심하게 조사를 받아서 진피층, 표피층 다 파괴를 이루어져서 노화를 촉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딱 필요한 때만 빼내는, 혹은 내 피부의 타입에 맞는 클렌저를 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크림 타입이에요. 우리 마사지 크림처럼 생긴 큰 통에 들어있는 클렌징 크림입니다. 굉장히 유분이 많고요, 마사지가 가능하게끔 생겼어요. 자, 그런 아이들은 연예인처럼 두꺼운 화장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크림 타입으로 마사지를 한 다음에 닦아내는 제형으로 쓰시는 게 가장 올바릅니다. 두 번째로는 오일 타입이에요. 보통 어디서 그런 소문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이 오일 클렌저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트러블을 만들거나 여드름을 만들어내는 그런 바이러스나 균은 유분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오일 클렌저를 하고 제대로 씻어내질 않아주죠. 그러면 그 아이들이 오일을 계속 먹고 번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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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전체에다 트러블이나 여드름을 퍼뜨리게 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트러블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오일 제품은 삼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셨나요? 오일 프리 제품, 오일이 안 들어가 있는 클렌저, 토너, 에센스, 크림 이런 걸 쓰실 때는 사실 여드름을 치료하거나 혹은 여드름을 스킨케어 하실 때는 꼭 필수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오일 클렌저는 누가 써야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피지가 없으신 분들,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각질이 일어나고 이렇게 하얗게 뜬 피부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수분도 없겠지만 피지가 없거나 피부에 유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윤기가 없는 거죠. 그런 분들에게 좀 더 부드럽게 피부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아이가 오일 타입의 클렌저입니다.
오일을 이렇게 짜셔서 마사지 하듯이 천천히 각질에다가 오일을 먹이게 되면 묵은 각질은 조금 떨어지면서 피부가 촉촉하고 당기는 부분들이 굉장히 편안해지기 때문에 극건성, 악건성, 혹은 피부가 너무 당긴다, 혹은 주름이 너무 당길 정도로 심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일 타입의 클렌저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밀크 클렌저예요. 사실은 폼 클렌저를 대부분 쓰지 밀크 클렌저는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왜? 라고 물어본다면 끈적여서요. 꼬독꼬독하지 않아서요. 라고 하지만 밀크 클렌저는요, 로션처럼 유분과 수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면활성제로 때는 빼내지만 수분과 유분이 같이 들어가니까 세안을 하고 나서 당김이 없게 되겠죠. 그 아이도 마찬가지로 얼굴에 전체적으로 마사지 하듯이 도포한 다음에 세안할 때도 마사지 하듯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씻어내면요, 각질이 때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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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세안을 하고 나서도 피부에 광채가 안 나거든요. 부드럽게 각질을 달래듯이 우아하게 테크닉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피부 표면의 매끄러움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쓰는 폼 클렌저는요, 폼 클렌저 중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냥 때만 빼는 아이들이 있고요, 마사지를 하는 동안 수분도 넣어주고 천연 보호막도 넣어주는 굉장히 현명한 폼 클렌저도 있습니다. 그런 제품을 썼을 때는 아무리 폼 클렌저여도 세안을 하고 나서 당기지가 않아요. 오늘부터 여러분들 세안하고 나서 다 거울을 보세요. 피부가 당기나? 안 당기나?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폼 클렌저도 에센스나 크림처럼 굉장히 똑똑하고 내가 수분과 유분을 지키시려면 똑똑한 클렌저를 찾으셔야 합니다. 클렌징은 어떤 방법으로 씻어내야 되나요? 클렌징 테크닉, 제가 답을 드리면요, 림프 방향입니다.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림프 마사지는 간단합니다. 안에서 밖으로 가는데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볼을 세 부위로 나누고 이마를 두 부위로 나눕니다. 가운데 기점으로요. 세 부위를 똑같은 섹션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노폐물이 여기 있다면 이 노폐물이 귀 뒤로 갈 수 있게끔 보내주는 거죠. 여기 있는 아이가 여기까지 갈 수 있게, 코 옆에 있는 노폐물이 여기까지 가게, 이마에 있는 노폐물이 헤어라인까지 갈 수 있게. 옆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방식으로. 자, 클렌징을 빨리 해야겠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클렌징은 그냥 세안처럼 물만 넘긴다, 물만 뿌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피부가 깨끗해질 수 없어요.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해주는 이런 동작만으로도 아주 사소한 어떤 트러블 같은 거는 없앨 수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은 스파 전문가로서 손을 쓰는 것보다는 사실은 이런 브러쉬나 이런 진동 도구라던가 혹은 각질이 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실리콘 스크럽 같은 것도 쓰기도 하죠. 이렇게 통통한 브러쉬를 써서요, 발라서 모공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부드럽게 공주님을 달래듯이, 각질조차도 부드럽게 달래주듯이 부드럽게 rubbing을 합니다. 만약에 브러쉬를 쓰신댔을 때 세우시지 마세요. 세우면 이 뾰족뾰족한 이 브러쉬의 끝이 모공을 찌르거나 피부에 클렌저 성분을 넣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서 면적으로 rubbing을 해주시고요. 자, 이게 전체적으로 사실은 양손에 들어서 이런 식으로 rubbing을 하면서 쓰는데요. 요 두 개로 아마 이 같은 동작을 두 번에서 세 번 하시면 뻑뻑해지실 거예요. 그러면 물 한번 또 묻혀서 똑같은 동작. 자, 이거를 세 세트 또는 다섯 세트 운동하듯이 하시면은요, 피부도 엄청 맑고 모공도 수축이 되실 겁니다. 아, 나는 각질이 너무 많아서 너무 속상해요. 여드름이 안 나요. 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이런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실리콘으로 되어져 있고요. 인터넷에도 구매가 되고 되게 저렴하거든요. 양손으로 끼셔도 되고, 코피지 혹은 코 옆에 마스크 때문에 여기 모공이 늘어지신 분들, 혹은 이마나 입 주변에 트러블이나 각질이 두껍게 있으신 분들은 이 아이도 살짝 물을 묻히신 다음에 폼 클렌저가 있는 zoning에 모공의 역방향으로, 모공이 아래로 처지죠? 그래서 위로 쓸어주듯이 모공 주변을 청소해 주듯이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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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을 하신다면 클렌저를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방법입니다. 클렌징이 잘 되었다면 클렌징 하고 나서 뭘 할까요? 타올로 얼굴을 닦게 되겠죠? 세안하고 나서 어떻게 닦는지에 대해서도 되게 다양해요. 여러분들 어떻게 닦으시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교과서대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세안을 하고 나서 피부에 있는 물이 피부에 수분 보습력이 될까봐 그냥 그대로 집안일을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대로 말립니다. 라고 하는데요. 피부 속에 있는 수분과 우리가 마시는 물은 다른 물입니다. 피부 속의 수분이다 라고 한다면 히알루론산, 그런 걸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피부 속에 있는 수분은 우리 끈적끈적한 꿀 같은, 미역 같은 해조류에 있는 끈적끈적한 콧물 제형 있죠? 그런 아이들을 수분이라고 하는데, 우리 마시는 물, 씻어내는 물은 피부 속에 분자가 너무 커서 흡수가 되질 않거든요. 그냥 대기 중에 증발해버리는 탈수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피부에 물을 닦지 않고 그대로 말리신다면 대기 중에 증발이 되면서 피부 속에 있는 수분까지 가지고 날아가요. 그래서 물을 닦지 않으면 피부 속이 건조해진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세안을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너무 문지르지 마세요. 각질이 제 자리를 못 찾거든요. 그래서 그냥 꾹꾹꾹 닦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그냥 물을 드라이 하시고요. 토너도 여러 가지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토너가 피부에 약산성을 만들기도 하지만 마지막 한 번 더 토너 정리, 피부 정리, 각질 정리를 하는 단계이기도 하거든요. 가장 올바른 방법은 토너를 묻힌 화장솜을 안에서 밖으로 한 번 더 각질 모양이 균일화되게 만들어주는 게 아주 올바른 방법입니다. 왜냐고요? 이 다음에 좋은 에센스가 들어갈 건데 길을 잘 찾아가야 되거든요. 토너도 균일성 없이 만들게 된다면 각질이 막 여기저기 여기저기 모양이 다 다르게 되겠죠. 한 방향으로 토너 정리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건조해요. 저는 토너뿐만이 아니라 항상 피부가 땡겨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사실 미스트 레이어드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게 뭐냐? 옷 여러 겹 껴입는 걸 레이어드라고 하죠. 요렇게 돌아가면서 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런 제형은 사실 이렇게 해드리고, 자, 이렇게 한 번에 나온 제형은 이렇게 미스트 사용법을 알려드리죠. 이 부분이 사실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손에다가 짰어요. 손을 씻지 않은 상태에서 거품을 내면요, 거품이 나질 않아요. 왜? 손에 있는 때가 빠졌거든요. 얼굴 클렌징 하시기 전에 꼭 손을 깨끗하게 쓰셔야 됩니다. 청결한 손바닥에 클렌저를 짜셔서 혹은 얼굴에다가 발라서 거품을 내거나 테크닉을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세안한 다음에 부드럽게 물을 닦아내는 거. 여기까지가 아주 좋은 클렌징 방법입니다. 오늘 당장 시도해보세요.